근데 우리나라 사람들은 대마도가 우리 땅이다 말하는 사람 한 명도 없어. 내가 민족의 정체성을 알려주는 거야. 나는 아시아 통일, 세계 통일을 할 사람이라 일본하고 싸울 생각 없어. 땅 가지고 땅 따먹기 하는 시대는 지났으니까. 그러나 우리 민족의 정체성은 어디에 들어있어요? 우리 민족의 정체성은, 우리 민족의 정체성은 말이야, 한라산에 들어있어, 안 들어있어? 한라산, 백두산. 이거 한라산과 백두산에 우리 민족의 정체성이 들어있다. 이 민족의 정체성이 한라산과 백두산에 분명히 들어있어. 뭐요? 배를 나포한다 할 때 나자야. 남의 배를 나포한다. 나포할 나자야. 이거는 중국과 미국과 일본과 러시아를 말해. 나자는. 그래서 이거는 중국이 한 나라라고 하지만 이 클 한자야. 큰 나라를 말해. 중국, 미국, 러시아, 일본을 우리는 한이라고 불러. 한문에서는. 그러면 이 큰 나라를 나포하는 산이야. 어, 끌고 오라. 그 미국에 끌려가지 말고 중국에 끌려가지 말고 그걸 끌고 나, 끌고 갈 나자야. 나포한다. 이제 끌고 간다 이 소리야. 끌려간다는 소리가 아니란 말이야. 그러면 이런 대륙을 끌고 가는 산이야. 하, 그러니까 한라산이 있음으로 해서 우리 민족이 세계를 이끌어가게 되는 거예요. 그런 정체성이 있단 말이야. 그런 정체성을 우리 학생들이 잘 몰라. 맞아, 맞아. 그러니까 백두산은 백이민족이 세계의 우두머리다. 이 우두머리 두자야. 세계 우두머리면서 우리는 세계 강대국을 끌고 가는 민족이다. 이게 우리한테 준 사명이야. 이게 민족의 정체성이고 민족의 역사적인 사명이란 말이야. 사명. 그럼 우리는 정체성과 사명을 잊어버리고 있는 거예요. 정체성과 사명. 무슨 말인지 이해가죠? 그래서 이 정체되어 있는 정치권, 이거 이대로 놔두면은 저 당이 정권 잡으나 저 당이 정권 잡으나 그거 이 당 이기라고 이 당 찍어주고 이 당이 이기, 그러면 대한민국 맨날 그 사람들이 한패야. 왜 그 속아? 새로운 인물이 나타날 때 한번 역성혁명을 해서 유신혁명이 일어나도록 해야 되는 거예요. 그래서 하늘에서 예비한 자가 유신을 들고 나올 수 있도록 역성혁명이 뭘 해줘야 돼? 박자를 맞춰줘야 돼. 맞아, 맞아. 이 역성혁명을 위해서는, 유신혁명을 위해서는 역성혁명이 부글부글 끓어야 돼. 부글부글 끓어가지고 도저히 이제 더 이상 못 살겠다. 이젠 이념이고 나발이고 이런 거 필요 없다. 이제는 정체되어 있는 저 국회의원들, 저, 저들의 매너리즘, 저들의 나르시즘을 그냥 까버려야 되겠다. 이래서 국민이 들고 일어나는 것이 필요한 때다.